안건 상정에 앞서 5분 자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서석영 의원님, 박규탁 의원님, 김대일 의원님, 이칠구 의원님, 정경윤 의원님 5분의 의원님께서 발언을 신청하셨습니다. 의원님들께서는 발언 시간을 잘 지켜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본의원은 K스틸법 실효적 이행을 위한 경북도의 신속한 후속 대책 마련과 환동해지역본부의 조직 기능 강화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지난달 27일 철강산업 경쟁력 강화 및 탄소 중립 전환을 위한 특별법, 이른바 K스틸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대한민국 철강산업의 미래를 위한 제도적 틀이 마련된 역사적 성과로 본의원 역시 깊이 환영하는 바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경북 철강산업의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 한국무기협회 보고서에 따르면 포항 철강 산단 생산은 전년 대비 7% 감소했고 철강 제품 수출도 27.7% 급감했습니다. 이에 반해 최근 3년간 산업용 전기 요금은 70% 이상 상승하며 기업 부담은 이미 한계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위기 상황 하에서 K스틸법이 국가적 지원의 틀을 마련한 만큼 경북도는 지역 정치권, 산업계와 긴밀히 협력하여 이 법의 취지가 경북 포항 산업 현장에서 실질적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에 속도를 내야 합니다. 이에 본의원은 다음 세 가지의 신속하고 실효성 있는 조치를 경북도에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산업용 전기요금 부담 완화를 위해 경북도가 적극 대응해야 합니다. 전기요금은 철강 제품 원가의 약 10%를 차지하며 전기요금이 1kW시당 1원만 인상돼도 기업 부담이 약 연간 200억 원까지 증가하는 등 이는 기업 생존을 좌우하는 핵심 사안입니다. 둘째, 수소환원 제철 등 탄소 중립 설비 전환 과정에서 필요한 지원이 지역기업에도 실질적으로 적용될 수 있도록 경북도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셋째, K스틸법의 취지가 경북에서 실현되기 위해서는 도 차원의 제도적 기반 마련이 필수입니다. 기술 실증, 비용 부담 완화, 산업 전환 전략을 체계화할 조례 제정과 지원 체계 구축이 시급합니다. 경북도는 이번 K스틸법이 지역을 살리고 산업을 살리는 실질적 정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만 합니다.
다음으로 환동해 지역본부의 조직과 기능 강화 문제입니다. 본의원은 수차례 이 자리에서 해당 문제를 촉구해왔지만 지금까지 가시적인 도정의 변화가 없습니다. 민선 7기 당시 도지사께서는 동부청사를 실질적 제2청사로 운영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2023년 12월 대규모의 동부청사가 준공됐고 도지사, 부지사 집무실은 마련됐지만 거의 텅텅 비어 있습니다. 동남권은 포항의 철강, 2차전지, 수소, 바이오 등의 산업과 경주, 영덕, 울진, 울릉으로 확장되는 관광에너지, 해양경제가 결합된 경북의 가장 역동적인 성장축이지만 다른 한편으로 포항을 중심으로 한 동해안 산업벨트는 철강산업 침체, 글로벌 공급망 재편, 청년 인구 유출 등 복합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동부청사에는 동남권 지역과 산업 전체를 통합하여 기획 조정할 전담부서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현장의 절박한 산업경제 상황과 행정체계의 간극이 여전히 해소되지 않았다는 방증이며 이제 이 문제를 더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철강, 2차전지 등 동해안 핵심 전략 산업을 총괄할 전담 조직을 환동해 지역본부 내에 설치해야 합니다. 둘째, 동부청사가 실질적인 제2청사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인력 및 조직 체계를 정비해야 합니다. 셋째, 동부청사가 전략산업, 북방교류, 해양경제 등 동해안 산업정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중장기 조직 개편 로드맵을 마련해야 합니다. 동해안은 경북의 새로운 성장축이자 대한민국의 전략적 관문입니다. 경북도가 환동해 지역본부의 개편을 통해 동해안 시대를 실질적으로 열어가야만 합니다. 지역 다시금 활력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라며 본의원의 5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